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 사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 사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규, 신규 보물 뽑아가지고 한번 착용해볼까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호구시 이번에 쿠키들 보시면 이번 신규 보물 이거죠. 동굴 원두 완두콩총 나왔거든요. 이번 신규 보물 이거 랜드파 착용하면서 한번 가볼게요. 있죠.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랜드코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여기서 오늘은 랜드파에서 이번 신규 보물 착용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빼주고 이번 신규 보물 써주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번 신규 보물 랜드파일 보기 전에 기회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가볼게요. 연습으로 갑시다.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이번 신규 보물 어떤 능력인가 한번 지켜볼게요. 일단 와, 여기서 보시네. 와, 김치 먹어주고, 그리고 저런 식으로 책으로 체크하면은 저런 식으로 이렇게 때리네요. 저런 적에 때리면은 점수가 있다는 거죠. 이거 신규 보면 괜찮네요, 여러분. 좋아, 한테 먹어주고, 네, 너무 심하게 때려주고, 다음 칠천만 넘었죠. 좋아, 팔천만 이제 넘었습니다. 이거 먹어주고, 일억 넘었죠. 일억 천삼백. 다음 두번 차이 할게요.
점수는 일억 오천 넘었어요. 자, 맞춰주고, 다시 먹어주고, 도 먹어주고, 파워스타 가지고 일억 칠천, 거대화 먹어주고, 질주까지. 일억 팔천원 나오네. 그죠? 그래서 패턴 가지고 체력 먹어주고 질주까지 체력 먹어주고, 거대화 좋아, 질주까지 체력 먹어주고, 아, 죽었네요. 점수는 이억 천칠백 나오네요. 그럼 여기까지 해줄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 사 오늘 신규 보물 한번 착용하면서 랜덤팩 가봤는데 결과는 이억 천칠백 정도 나왔네요. 여러분, 여러분은 신규 보물 있으신가요? 한번 댓글에, 댓글에 써주셨죠? 그러면 잘 쓴다 여러분, 저도 댓글 써주시고 기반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셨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 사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